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좀 건강 조심하시고 집안을 잘 다스리세요. 가화만사성. 집안이 편안하면은 밖에 나가서도 일이 더 잘 된다는 거 명심하셔야 되고, 내가 잘 되면 그만큼 좋은 일에 조금 더 좋은 일도 하셔라. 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이번에도 이제 운세를 해주시면 좋은데 이번에도 세 가지 띠인가요?
지금 이제 이번 시간에는 역마가 떠서 아주 바쁘게 움직이실 분들, 내가 움직인 만큼 재물도 벌고 출세도 하고 승진도 하고 합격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 운이 나쁘진 않은데 삼재예요.
음, 그쵸.
네, 삼재의 시작입니다.
음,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원숭이띠 2022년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변화가 예상되는 해입니다.
어,
사업은 조금 지지부진할 수가 있고요.
음,
직장을 옮길 수나 그런 기운들이 조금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음,
항상 조금 겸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관리에 조금 신경을 쓰시고요. 사람 조심하셔야 되고 직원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나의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수나 돈이 나가는 손재수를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원숭이띠 분들은 2021년도까지 잘 됐기 때문에 2022년도에 내가 더 새로운 것을 해서 또 한번 해보겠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지금 있는 것을 지키고 나아가시는 게 더 중요하시다. 계약 문서를 내가 잘못 잡으면 송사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음,
2022년도 원숭이 띠 분들은 재물을 지키고 지금 사업체를 잘 지켜나가는 게 정답이다.
음,
부부의 다툼수나 애인의 이별수가 있으니 조심하셔라.
음,
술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을 조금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간질환이나 고지혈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쥐띠 가겠습니다.
네,
부동산으로 아주 길하다.
오,
계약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내가 문서를 잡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2022년도에는 문서를 잡으셔도 되는데 잘 알아보시고 잡으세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신다면 길한 해로서 성공의 가도에 올라설 수도 있는 해입니다.
음,
자영업자들, 지금까지 좀 힘들으셨다면 내가 재물운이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해다. 하지만 노력하지 않는 분들한테는 재물이 오지 않아요. 열심히 노력한다면 내가 그리고 이만큼 벌었잖아요.
그쵸.
그 벌은 거를 다 내 걸로 쓰지 말고요. 조금 떼가지고 좋은 일에 써보세요.
음,
베푼 만큼 그 배로 또 들어오십니다.
베풀고 살아야 되는 해가 될 것이다.
어,
건강은 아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갑자기 몸에 뭔가 이상 증상이 올 수 있다.
음,
크게 나쁘진 않지만, 그럼 그게 왜 오냐면은 너무 일을 열심히 하셔서 과로, 그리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스트레스.
아,
건강은 조금 챙기시면서 가셔라. 쥐띠분들은 남의 말 잘 안 듣고 고집을 부리면서 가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
음,
남의 말 듣고 윗사람들한테 좀 잘하시면은 좋은 일도 하면서 베푸시면서 가신다면 임인년 참 좋은 해입니다. 그 기운 잘 받아서 가보세요. 삼재의 마지막 띠, 용띠.
용띠야.
예, 좋습니다.
그래요.
네, 용띠 자체는 좋습니다. 하지만 용띠 주위에 있는 가족이나 주위에 있는 기운들이 조금 안 좋죠.
음, 음,
예, 문서 조심하시고요. 계약 시 구두 계약은 안 되십니다. 문서 작성하실 때 꼭 공정하십시오. 만일에 그 문서로 잘못하면 재물 손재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용띠들은 2022년도부터 내가 도약의 해로 보시면 됩니다. 더 높이 성장할 수 있는 해다.
음,
재물이 이제 생기고 늘어나면은 좋은데 좀 쓰셔야 됩니다.
음,
용띠도 똑같습니다. 그래야지 내 건강을 지키고 손재수, 돈 나가는 걸 막을 수 있다. 예, 보시도 하시고 좋은 일에 쓴다면 더 좋은 일로 재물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해가 될 것이고요.
음,
연애운이나 결혼운 길하고요. 부부 사이에도 알콩달콩 사이가 좋아질 수 있는 해.
어,
예, 건강은 대체적으로 좋은데 뼈와 관계되는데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음,
내가 이제 등 쪽이 아프다든가, 관절이 아프다든가, 골다공증이나 이렇게 통풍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집안에 어르신들 중에서 연세 있으신 분들 중에서 용띠분들이 계시다면 가족들이 좀 많이 챙겨 주셔야 됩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 들어오는 삼재 2022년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전 건강 조심하시고 집안을 잘 다스리세요. 가화만사성. 집안이 편안하면은 밖에 나가서도 일이 더 잘 된다는 거 명심하셔야 되고, 내가 잘 되면 좋은 일도 하셔라.
음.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네, 오늘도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백년당이었습니다.